문제는 이것입니다. 누가 정상이고 누가 비정상인가 하는 문제죠. 누가 그것을 판단합니까? 저 사람은 정상이고 저 사람은 비정상이라는 것을 누가 판단하는 것입니까? 참 이상한 일인데요. 정상과 비정상은 하나님이 판단하지 않으세요. 이건 이 세상 사람들이 하는데 특별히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판단합니다. 내가 비정상인지 정상이 되는 것은 내가 얼마나 성경 안에 들어가 있는가로 판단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로 판단받는 것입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좀 이 문제를 생각해 보죠. 저는 미국 남부에서 30년 동안 살았는데 그 미국 남부에 가면은 대부분이 아주 보수적인 남침례 교단의 교회들입니다. 그곳에서 남침례 교회 이외에 다른 교회를 가면은 아주 소수에 속해져 버립니다. 예를 들어서 그 지역에서 장로교회를 다니면 주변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왜 당신은 예정론을 믿는 장로교회를 다니십니까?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 질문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장로교회는 미국 남부에서는 비정상인 것이죠. 한국에서는 정상이죠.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지역에 따라서 정상과 비정상이 나눠질 수 있다는 것이죠. 남미는 어떻습니까? 남미는 대부분이 어느 교회입니까? 네, 천주교회입니다. 거기는. 남미에 가서 개신교회를 믿으면 사람들이 쳐다봅니다. 저 사람은 왜 저 교회를 다닐까? 중동 지방에 가면 어떨까요? 중동 지방에 가면 기독교인 자체가 되는 게 위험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아주 멋진 옷을 입고 이 교회에 나오셨죠? 그런데 여러분이 지금 유럽의 나체촌을 가면 어떻게 될까요? 아주 비정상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이제 제가 질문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사람들이 이 정상과 비정상을 구별하는, 판정하는 기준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많은가로 결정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정상과 비정상은 내 신앙과 내 마음과 내 성품과 내 사상과 내가 진리를 붙잡고 있는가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무엇을 믿고 있는가로 결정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혼돈하면 굉장히 아주 불편하고 외로운 삶을 살게 돼요. 진리를 붙잡고 있으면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아무리 성경대로 믿을지라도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성경대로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즉시로 비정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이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이단과 정통의 이야기입니다. 한국에는 어떤 잡지가 있는데 이 사람이 이단인지 정통인지 판단을 해주는 잡지가 있어요. 참 재밌는 잡지입니다. 근데 그 잡지의 판단 기준이 무엇일까요? 아주 단순합니다. 그들은 성경을 열지도 않습니다. 단지 그 사람이 다수에 속하고 있는가를 보는 것입니다. 단지 그 사람이 다수의 지지를 받고 있는가로 보는 것이에요. 그것에 의해서 기사를 쓰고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20년 전에 이단으로 낙인 찍혔던 교단이 있어요. 제가 아는 교단. 숫자가 늘어나니까 정통이 됐더라고요. 그 교회 가르침이 달라졌습니까? 뭐 진리가 세워졌습니까? 뭐가 달라졌어요? 변한 건 교인들 숫자밖에 없어요. 그것이 사람들의 판단 기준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의 그런 참 얄팍한 판단 기준에 의지해서 마음의 위로를 얻으려고 하니 제가 답답해서 이 설교를 드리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한 발은 성경 안에 들여놓고 한 발은 성경 밖에 내놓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구든지 두 발을 모두 성경 안으로 집어넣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은 비정상으로 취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한 발만 넣는데 왜 너는 두 발까지 넣니 하고 지적당할 것입니다. 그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유대교회로부터 완전히 비정상 취급을 받았던 것입니다. 진리 자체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 이단의 괴수가 되었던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현실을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왜 이런 상황이 생기게 될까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진리가 무엇인가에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관심 있는 것은 내가 다수에 속하는가를 보는 것이에요. 다수가 나를 지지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수에 속해야만 내 삶이 편안하고 안전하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내가 다수에 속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의심도 하지 않고 성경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왜? 내가 다수에 속했다는 걸 알았으니까. 인터넷을 검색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검색해서 많이 나오는 것이 정답이에요. 먼저 나오는 것이 진실이고, 정말 그럴까요? 전혀 아니죠. 진실과 진리는 순서로 정하는 것도 아니고 투표로 정하는 것도 아니고 숫자로 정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것은 성경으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최고의 권위고 성경이 진실입니다. 누구도 그것을 밀어낼 수 없어요. 성도 여러분, 오늘 왜 갑자기 제가 숫자 이야기를 합니까? 사람들이 자꾸 숫자를 세면서 불안해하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하죠. 유튜브에서 목사님이 하는 설교처럼 믿고 살면 아주 소수에 속하게 됩니다. 신앙을 그렇게 하면 매우 불안정할 것 같습니다. 하는 질문 말이죠. 목사님, 제가 정말 말씀대로 살아야 할까요? 소수에 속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그리스도인이 왜 이런 염려를 할까요? 숫자에 매달려 있기 때문이죠. 어떤 교리가 나타나고 어떤 빛이 나타나면은 이 빛과 이 교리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몇 사람인가 숫자를 세는 것입니다. 자, 숫자 세는 것도 좋아요. 근데 숫자를 세려면 제대로 세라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오늘 말씀의 주제는 그것입니다. 숫자를 제대로 세라. 어떻게 세야 될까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천사들의 숫자가 많습니까? 사탄과 악령들의 숫자가 많습니까? 하나님과 우주의 천사들의 숫자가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우주 전체에 비교하면 먼지보다도 작은 아주 작은 행성이에요. 우주의 엄청난 숫자에 하나님의 편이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안 보이죠.
그 숫자는 사탄과 악령들의 숫자를 완전히 압도하는 숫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악령들을 압도하기 위하여 압도적인 숫자의 천사들을 날마다 이 지구에 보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을 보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더 이상 숫자를 세지 않습니다. 왜? 이미 숫자는 내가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악령의 숫자가 하나님의 천사들보다 훨씬 숫자가 적습니다. 그런데 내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숫자를 세면서 그 숫자에 짓눌리면 어떻게 될까요? 진리를 외면하게 됩니다. 두려워하게 됩니다. 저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평가하는지 자꾸 들으려고 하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사람들은 이 우주 전체에서 아주 극소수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이걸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내 주변 사람들과 타협하고 내가 내 주변 사람들의 그 지지와 인정을 받기 위해서 맞추어 주기 시작하면은 나는 우주 전체에서 고아처럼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사상입니다. 성도 여러분, 엄청난 숫자의 천사들이 저와 여러분을 날마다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고린도전서 4장 9절에 그 말씀이 있죠. 우리는 세계, 우주 전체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왜 우주에 있는 저 존재들이, 하늘의 존재들이 왜 이 지구에 있는 사람들을 내려다보고 구경할까요? 하늘 왕이 이 땅에 와서 십자가에 매달려서 벌거벗고 모욕당하고 죽었습니다. 이 지구인들을 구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런데 이 지구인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켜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천천만만의 천사들의 눈에 누가 정상으로 보일까요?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들일까요? 아니면 그것을 모른 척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바쳐서 충성하는 성도들입니까? 아니면 내 마음에 맞는 몇 가지 말씀을 붙잡고 위로받는 사람들입니까? 하늘이 볼 땐 누가 정상이라는 것입니까? 주변 사람들이 이상한 눈으로 볼지라도 진리 위에 정확하게 서는 성도들이 나타날 때 온 하늘은 그 성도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왜? 십자가가 만들어내기 원하는 바로 그 사람이 나타났기 때문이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삶 속에 여러분이 진리를 갖고 있다는 이유 때문에 어려움이 찾아오시면은 우주를 바라보세요. 얼마나 많은 숫자가 나를 지지해주고 있는지 바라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랍니다. 여러분은 이 땅에서 소수로 몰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울의 호소입니다. 자, 갈라디아 1장 10절 보겠습니다. 이 말씀은 유명한 말씀이죠. 갈라디아 1장 10절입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여러분들이 사람의 지지와 인정을 구하면서 거기에 목말라 있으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인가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것이 성도의 충성이고 하나님을 위해서 내 자신을 바친다는 말의 의미입니다.